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허브경제TV 한상욱입니다. 금일 같이 한번 살펴볼 종목은 포스코 인터내셔널이고요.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주분들 고생들 많으셨습니다. 오늘 주가가 좀 조정폭을 보여주고 있어요. 오늘 시장은 코스피 신고가, 코스닥 신고가 가려고 하고 있는데 포스코인터내셔널 조정폭을 좀 보여주고 있으니 다들 심리적으로 아, 이렇게 시장이 좋은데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? 라는 생각 가지실 수도 있으시고, 아, 이거 고점에서 거래 터진 음봉이니까 끝난 건가? 라는 생각도 가지실 수 있으십니다. 제가 그 부분에 대한 명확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집중해서 한 번씩 들어봐 주시고요. 그리고 포스코인터내셔널 주주분들, 떨어지는 주가 종목에서도 다른 분들 다 주도 추천 신청하셔서 수익들 보시고 수익들 챙겨 가시고 포트관리까지 다 받으시고 가시는 분들 너무나도 많아요. 저희는 영업사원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먼저 연락을 드리고 그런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. 편안하게 허브경제TV 주도 추천도 받아보셔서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좋지만 다른 종목으로도 매매해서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유튜브 댓글 보시면 링크가 있어요. 이 링크를 누르시고요. 무료정보 신청 누르신 다음에 포스코 인터내셔널 보고 왔습니다 정도만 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허브경제TV 카카오톡 채널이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같이 볼게요. 오늘 같은 경우에는 프로그램 매도가 35만 주 정도 나와주고 있고요. JP모건 서울에서 물량이 좀 많이 나와주고 있고 양매도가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. 수급 상황 보면 좋지 않은데 전일 들어와줬었던 외국인들의 물량 정도만 나와준다라고 해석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렇게 걱정하고 우려를 할 수 있을 만한 그러한 흐름 자체는 현재 나와주지 않는다라고 해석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이걸 보고 뭐라고 표현하죠? 이런 상승 박스 구간을 돌파하는 양봉이 나와줄 때 이걸 가지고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? 여러분, 기준봉이 나와줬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쵸? 기준봉이 뭡니까? 주가의 시세를 분출을 해주는 거래가 터진 날에 양봉을 뜻합니다. 그러면 이 6월 8일 날의 고점을 볼 것이고, 이 고가 전고점이 34,600원이니까 분봉상으로 한번 봐볼게요. 거래가 제일 많이 터져준 이 분봉상의 흐름을 딱 보자면 올라가는 구간에서 쉼없이 거래를 터뜨리면서 이렇게 샥 올라가 주지 않았습니까? 근데 제일 중요한 이 34,900원 이 이상 이 윗구간에서 굉장히 중요한 구간은요, 제가 판단을 하기에는 여기하고 여기에요. 이 구간하고 이 구간입니다. 왜냐하면 이 구간 자체가 이게 조정을 보여주는 구간에서 물량을 받아내주지 않으면 주가를 끌어올리지 못하는 그 가격의 구간이거든요. 결과적으로 봤었을 때는 35,750원이라는 가격대도 엄청 중요하고요. 35,750원대도 굉장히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는 좀 높게 보면 한 47,100원 정도? 네, 이 정도 37,000 정도로 보시죠. 예, 37,000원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정도 가격 구간이 굉장히 중요하고 실제로 포스코 인터내셔널의 가격 구간 자체가 딱 이 구간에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1차적으로 굉장히 유의미한 가격대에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은 1차 구간이에요. 겁먹을 필요가 전혀 없어요. 2차 구간 떨어지면 뭐 35,700원에서 전고점이 34,900원짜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상승을 보여주고 난 뒤에 첫 번째 이렇게 눌려주는 음봉이기 때문에 사실 트레이딩의 관점으로 봤었을 때 그다지 겁먹을 필요도 없고 여러분들께서 뭔가 포지션을 좀 급작스럽게 바꿔야 되는 이유와 근거도 전혀 없는 시점이라고 이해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외국인들의 물량이 많이 나와주니까 문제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건데요. 앞구간에서 들어가준 물량이 200만 주입니다. 200만 주를 팔기 위해서는 거래를 조금 더 터뜨리고 변동성을 보여줄 가능성이 더 높고요. 이 박스 구간을 지금과 같은 거래량 그리고 거래대금 5,300억을 동반을 해가지고 끌어올린 주식이 한 번에 끝난다라는 것은 현실적으로 힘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시장 주도급 종목이었었던 포스코인터내셔널 단순 조정폭 한번 나와줬다라고 해서 너무 겁먹지도 마시고 여러분들의 페이스 유지하시면서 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보면 이 조정목 눌림목 구간에서는 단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단기 투자로 들어오는 구간이에요. 여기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수급주이다 보니 기준 세력주 매매하듯이 분석이 조금 안 맞는 경우도 분명히 있다만 유의미한 가격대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여지없이 변함이 없이 맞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한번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좋습니다. 다들 고생들 많으셨고요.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허브경제TV 주도 시험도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종목이 기업 좋죠. 근데 더 끼 넘치고 더 수익을 줄 수 있고 더 좋은 기업군들이 지금 시장에 산재되어 있고 허브경제TV는 그러한 종목군들 지금 발굴을 해내며 지금 트레이딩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유튜브 댓글 보시면 링크가 있으시고요. 링크 누르시고 무료 종목 신청 누르신 다음에 그 다음 이 포스코인터내셔널 보고 왔습니다 정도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고생들 많으셨고 제가 다음 주 월요일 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